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요즘 그 아르헨티나에서 열리고 있는 20세 월드컵 축구, 우리나라 선수들 정말 잘합니다. 지금 4년 전에도 그 이강인 선수가 골든볼을 차지했잖아요. 우리가 준우승을 차지하고, 그리고 준우승을 차지하고 뭐 시청 앞에서 정말 환영대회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하여튼 20세 월드컵 축구대회 때문에 하여튼 요즘 하여튼 5200만 국민이 아주 엔돌핀이 팍팍 돕니다. 이와 같은 소식을 한준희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이면서 우리나라 최고의 해설위원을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한준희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 전화하실 때마다 그 최고의 해설위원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너무 듣기가 너무 과분하고, 심지어 남사스럽기까지 하니까 <laughs> 가급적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사실이잖아요. <laughs> 안 해? 아니요, 아니요. 많은 우리 이 유튜브 시청자나 우리 팬들은 한준희 해설위원을 최고로 생각해요.
너무 과분하고 정말 저를 어여삐 여겨주셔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예.
네.
<laughs> 제가 보기에는 아주 뭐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한준희 해설위원 이러나 저러나 하여튼, 예.
아니, 그런데 우리 최동철 선배님께 제가 오히려 먼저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예.
우리가 1981년에, 그러니까 83년 그 박종환 감독 그 붉은 악마 4강 신화보다 2년 전에 우리가 최순호 감독이 그 선수로 이제 세계 청소년 선수권에 나갔을 때 이탈리아를 우리가 완전히 박살냈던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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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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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선배님이시라면 그 경기를 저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쭤봅니다.
지금 가물가물하고요. 사실 우리가 83년 그 박종훈 감독이 멕시코 세계 청소년 축구 선수권 대회는 사실은 그 82년 인도 뉴델리 아시아 경기 대회 때 북한이 난동 때문에 우리가 다시 나가게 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이 이제 86년 멕시코 월드컵 축구 대회로 가는 그 기초가 된 겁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그렇죠.
예. 그래서 83년에 워낙에 우리가 큰 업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이제 제가 안타깝게 여기는 것이 그 81년에 우리가 세계 청소년 선수권에서 이탈리아에게 4골을 넣으면서 크게 이겼던 적이 있는데 그 업적이 약간 조금 묻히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좀 있으면 얘기 나누겠지만 이탈리아를 4강에서 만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네. 야, 그거를 역시, 네. 역시 우리 예.
그래서 <laughs> 최순호 선수 시절의 그 업적이 한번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최순호 선수가 그 골 넣고 그 키 큰 선수가 아주 그 눈에 선한데, 저는 사실은 한준희 해설위원만큼 그런 축구의 전문적인 자세한 거는 사실 가물가물해요.
그런데 대한민국 모든 스포츠 뭐 월드컵과 올림픽의 역사에서 가장 빠삭하신 선배님께서 우리 최동철 선배님이신데, 저는 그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전반적인 거는. <laughs> 안 해요. 우리 그 유튜브 시청자들은요, 그 선수의 가계부까지 기억을 하고 말씀해 주신 분이 많아요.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저 대한민국의 정말 스포츠계의 숨은 고수 매니아분들이 많으시군요.
아유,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전반적으로 뭐, 우리나라 스포츠, 우리나라가 이제 예를 들면은 그 금년으로 그 건국 75주년이잖아요. 75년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전국체전은 104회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아는 사람이 몇 사람이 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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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체육기자들한테 어떻게 전국체전은 104회가 되냐? 이런 거 왜 그러냐 그러면 그 공부해야죠.
<laughs> 네.
<laughs> 그 얘기했듯이 자, 예, 예.
스포츠가 은근히 공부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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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공부할 게 많죠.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여하튼 뭐, 그 우리나라 <laughs> 20세 월드컵 대표팀 선수들이 야, 8강전에서 나이지리아를 1대 0으로 잡은 거. 하여튼 오늘 새벽에 그 보신 분들은 뭐 정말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어?
아, 네. 연장전까지 보신 보람이 정말 있었고요.
예, 예.
그리고 나이지리아와의 경기는 처음부터 사실은 나이지리아도 아주 몰아치는 스타일의 그런 축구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와 나이지리아 누가 더 인내력을 발휘하면서 끝까지 승부처까지 버틸 수가 있느냐, 이 싸움이었다는 생각을 뭐 경기 전부터 했었거든요.
어휴. 예, 예.
평균적으로 나이지리아 선수들이 우리 선수들보다 속도도 더 빠르고 탄력도 있고 기술적으로도 좀 우위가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정말 끝끝내 잘 버텨서 그 세트 플레이 한 방을 연장전 5분경에 만들어낸 것이 정말 우리 선수들의 투혼과 의지, 조직력 이런 거를 가감없이 보여줬다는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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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참, 저는 그 김은중 감독이요. 저는 덕이 있는 감독 같아요. 그 김은중 감독도 그렇잖아요.
네네네.
이번 20세 월드컵 축구는 우리가 좀 불안하다라고 했는데 운이 있어요. 우리 F조에서 프랑스를 어떻게 우리가 2대 1로 잡아요? 탈락했잖아요.
사실은 이제 뭐 골짜기 세대라는 말도 좀 있었고, 그리고 지난 4년 전 대회는 역시 뭐 그 당시로서는 더 어린 선수긴 했지만은 이강인 선수가 이미 뭐 어린 시절부터 슈퍼스타였고 이미 스페인에 가서 활약을 하는 선수였기 때문에 어떤 기대감이 국민적으로 좀 더 컸던 반면에 요번에 이제 출전하는 선수들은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만큼의 어떤 네임밸류를 지닌 선수도 없었고 전체적으로는 좀 국민적 기대치도 약간 낮은 게 사실이었지만 김은중 감독은 항상 이제 해왔던 말이 뭐냐면은 전체 선수단이 다 슈퍼스타가 될 수 있도록 하겠다.
예. 예. 아, 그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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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체 팀을 스타로 만들겠다.
예, 예, 예,
이것이 이제 김은중 감독의 포부였는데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달성이 잘 되고 있는 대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야, 이 나이지리아도 뭐 슈팅 수도 보면 나이지리아 22개, 우린 4개밖에 안 되는데 야, 그 세트피스가, 우리는 세트피스가 장점이잖아요.
<laughs> 네.
야, 기가 막힌 거야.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뭐 성인 월드컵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은근히 국제 메이저 대회에서 성적이 나는 대회에서는 그 말씀하신 세트피스 득점력을 발휘하는 대회들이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많이 있었거든요.
어, 예. 예. 음.
그런데 이번 대회도 역시 특히 이제 우리의 그 전문 키커인 이승원 선수의 오른발, 지금 벌써 4개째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이승원 선수의 오른발이 정말로 이제 선수들의 머리를 잘 찾아가는데, 특히 이제 최석현 선수라는 우리 센터백이 지금 두 경기 연속 득점 아닙니까?
네. 맞아요. 야. 네. 예, 맞아요.
그런데 이 선수가 수비를 할 때도 그렇고 그 세트피스 공격에 가담할 때도 상당히 다이나믹한 움직임으로 상대의 빈 공간을 파고들기 때문에 이 선수가 그렇게 키는 큰 편은 아닙니다.
예. 네. 네. 네.
수비수로서 그렇게 큰 키가 아니지만 이 선수의 움직임을 항상 상대 수비들이 놓치곤 합니다.
야, 우리가 이제 9일 그 새벽 6시에 이제 결승전을 위한 그 이탈리아와의 경기인데, 야, 이탈리아가 이게 또 만만치 않잖아, 이게 또.
아까 제가 이제 우리 좀 응원의 기운을 불어넣으려고 예전 1981년에 이제 우리가 이탈리아를 크게 눌렀던 그런 말씀도 드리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번 이탈리아 팀은 상당히 만만치가 않고 우리가 지금까지 경기했던 그 어떤 팀보다 제가 봤을 때는 냉정하게 좀 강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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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어, 음, 네,
그러니까 프랑스만 하더라도 사실은 전체적인 어떤 점유율에 비해서는 프랑스의 멤버 구성상 골을 넣어줄 만한 선수가 좀 부족했던 팀이었고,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말씀드렸던 대로 속도라든가 탄력 이런 거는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나이지리아의 약점이라고 한다면 좀 키가 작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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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프랑스가 됐던 에콰도르가 됐건 나이지리아가 됐건 우리가 지금까지 만났던 상대들은 비교적 약점이 한두 가지씩은 있었던 것에 비해서 이탈리아는 이번 대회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사실상 약점을 찾기가 그렇게 쉬운 팀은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공수 밸런스 조직이 상당히 좋으면서 거기에 기술적인 선수들도 몇 명이 포함되어 있고 또 키가 큰 선수들도 이탈리아가 적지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견지에서는 우리에게는 분명히 어려운 경기가 되리라는 것은 틀림이 없지만, 지금까지 또 우리 선수들이 이 모든 것을 극복해낸 것을 또 고려해보면 이탈리아라고 해서 다시 한번 잡지 말라는 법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어, 어, 예. 네, 네, 네. 네, 예. 어, 그럼요. 우리가 역대 전적을 보면 우리가 1승 4패로 뒤져 있는데, 그런데 저는 김은중 감독에게 저는, 아, 우리 선수를 잘하지만, 아, 감독이 운이 따라야 돼. 아, 덕이 있어야 돼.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 뭐, 하여튼, 야, 근데 이번에, 아니, 그 브라질이 또, 아니, 이스라엘이 어떻게 브라질을 잡고 말이죠. 아, 갑작스럽게 이스라엘이 부각이 되네요.
네, 근데 이스라엘 팀도요, 그러니까 보면은 기술적인 선수들이 있고, 그리고 선배님께서도 아시겠습니다만 이스라엘이 간간히 좋은 세대들을 배출하는 그런 역사가 이스라엘 축구사에도 있거든요.
예. 네. 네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그 이스라엘의 젊은 선수들의 어떤 기량이 우리가 근년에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보다는 점점 좋아지고 있는 선수들이 이번 세대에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비단 이스라엘이 이제 브라질을 잡은 것을 뭐 운으로만 치부할 일 같지는 않고 이번 이스라엘 팀은 나름대로 이 세대에서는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번 그 20세기 월드컵 축구는 사실 그 인도네시아에서 열리게 돼 있었는데 이스라엘 팀은 입국이 못한다 그래가지고 아르헨티나로 이제 개최지가 그 변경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이스라엘 팀이 사실은 유럽 예선에서 2등을 한 팀이라서 유럽에서도 애초부터 강했던 팀인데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인도네시아가 정치 종교적인 이유로 이스라엘을 꺼리는 바람에 결국은 이제 개최지가 바뀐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선수들이 기량도 있으면서도 자기네 때문에 지금 뭐 개최지가 바뀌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대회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선수들의 정신력도 한층 더 높아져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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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우, 그럼요. 근데 한때는 그 이스라엘이 우리 그 아시아 지역에도 와 있었었잖아요.
그렇죠. 원래 이스라엘이라든가 또 터키라든가 또 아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집트라든가 이런 팀들이 월드컵 예선에서 사실 아시아에서 뛴 기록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사실은 7, 80년대까지만 해도 아시아에서 경기를 치른 적이 많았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많죠. 예.
그런데 결국은 이제 그 정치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아시아에 놓게 되면 중동 국가들과 계속 또 예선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결국 이스라엘이 유럽으로 가기는 했습니다만, 전체적인 뭐 지정학적 구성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이스라엘은 오히려 아시아라고 보는 것이 어쩌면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음, 음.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우루과이가 미국을 갖다 2대 0으로 잡고 이제 우루과이 대 이스라엘이 이제 결승 진출을 위한 준결승전.
네.
우리나라가 이탈리아. 이거 보면은 우리 한준희 우리 부회장님께서는 어떻게 결승전에서 어떻게 맞붙을까요? 결승전이 12일 새벽 6시던데.
네.
네.
우리가 이제 이탈리아를 이제 꺾게 되면, 물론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또 설레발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꺾는다는 이야기를 미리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만, 지금 제가 이제 우리가 결승에 갔을 때 우루과이와 이스라엘을 봤을 때는 두 팀은 역시 이제 4강에 올라온 팀들이라서 그런지 거의 우열을 가리기는 조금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그러니까 공격 루트나 어떤 공격수들의 재간은 이스라엘이 좀 좋아 보이는데, 뭐 선배님께서 아시다시피 우루과이는 전통적으로 굉장히 또 단단하면서도 실속형 축구를 잘하지 않습니까?
어. 음. 네. 네네네.
그래서 그쪽 이스라엘 대 우루과이도 사실 점치기는 굉장히 어려운 매치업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나 여러 가지로 보면 우루과이가 뭐 월드컵에서도 두 번이나 우승을 차지한 팀이고, 1940년 첫 번째 월드컵이 우루과이에서 열렸잖아요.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초대 월드컵 우승팀이면서 또 월드컵 이전에 24년, 28년, 1924년, 1928년 올림픽에서도 축구 금메달을 딴 게 우루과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 축구의 시작은 영국에서 했지만 축구의 메이저 타이틀을 처음 20세기 초반에 들어올리기 시작했던 거는 우루과이다.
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역시 한준희 해설위원 얘기하면 하여튼 역사가 다 나와. 하여튼 공부 많이 했고요. 아, 한준희 해설 위원 겸 축구협회 부회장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야, 하여튼 그 월드컵 20세 이하 월드컵 축구대회. 아, 원래 2년마다 그 20세 월드컵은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2021년, 그 2019년에 폴란드에서 열렸던 대회에서 우리가 결승전에 가서 결국은 우크라이나한테 예, 결국은 그 1대3으로 지지 않았습니까? 이강인 선수가 이제 두 골에 도움 4개로 그 골든볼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만, 이번에 4년 만에 그러니까 이번 그 월드컵 20세 월드컵이 열린다는 거. 자, 우리나라가 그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 새벽 6시에 이탈리아와 결승 진출에 한번 대결 펼친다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 선수들에게 힘과 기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또 결승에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내일 그 이 시간에는요, 우리 국내 그 프로야구, 야, 국내 프로야구가요. 우리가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서 우리가 1라운드 탈락해가지고 국내 야구가 조금 그 팬들로부터 외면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말이죠. SSG, 뭐 LG, 롯데가 선두를 주고받고 한 바람에요. 지금 그 지난 일요일까지요, 23번이 매진이 됐어요. 이거 정말 뭐 국내 프로야구 팬들 요즘 아주 신납니다. 그래서 내일 이 시간에는 이와 같은 얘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